진보의 한 영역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진보는 단순히 물질의 발전, 생산 기술의 발전만 포함하는 것도 아니요. 불합리한 제도를 정의로운 제도로 개편해 나가는 제도개혁 투쟁만을 포함하는 것도 아니요. 우리들의 삶을 옥죄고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아주 불합리한 낡은 의식으로부터 해방되어서 정신적으로 지적으로도 좀 더 자유로운 존재로서 살아가는 것을 요구하는 것이 진보운동입니다. 그래서 진보운동에는 정신운동 또는 영성운동 이런 것들도 다 포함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진보의 관념인데요. 예. 진보는 아주 좁게 진보의 자격을 규정해서 그 범위에 들어오지 않는 사람은 가짜 진보, 짝퉁 진보 이렇게 배척하라고 있는 관념이 아닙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강조하는 것은 진보 정치와 이것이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보를 이렇게 설명드리고요. 그럼 정치는 뭐냐? 정치는 뭐 국회의원 되고 대통령 되고 이런 게 정치가 아니고요. 정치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가 하는 일, 국가가 무엇을 하느냐, 어떤 일을 하느냐, 국가의 기능, 그리고 국가가 어떤 방법으로 그 일을 하느냐, 국가의 작동 방식, 이게 우리 삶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국가의 기능과 작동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가 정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국가는 결국은 우리 사회 속에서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국가는요, 결코 자비롭고 온화한 존재는 아니에요. 국가는요, 국가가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하면 결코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일들을 합니다. 국가는 세금이라는 이름으로 나의 돈을 뺏어갑니다. 그렇죠? 세금 안 내면 잡아가죠. 국가는 국방의 의무라는 이름 아래서 우리 아들들을 강제로 군대로 데려갑니다. 군대 안 가면 감옥에 집어넣죠. 국가는 그 아이들의 손에 총을 쥐어주고 때에 따라 다른 국민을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 명령을 거부하면 우리 국민을 죽이려는 다른 국민을 처벌하듯이 다른 국민 죽이기를 거부하는 우리 국민을 처벌합니다. 국가는요, 때로 묵고하는 사람들이 사는 주택가에 포탄을 퍼붓습니다. 연평도 보셨잖아요. 국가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국가는요, 배가 고파서 아우성을 치는 사람들에게 물대포를 쏘고 음향대포를 쏘고 그 사람들을 다 감옥으로 끌고 가는 존재입니다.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국가예요. 이게 국가가 작동하는 기능과 방식을 결정하는 것은 그 국가를 운영하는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국가를 운영하는 권한을 획득하는 과정이 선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사람이 어떤 지향을 가지고 국가의 운영권을 넘겨받느냐에 따라서 국가의 역할, 기능과 작동 방식에 큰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한 20년간 경험해 보셨잖아요. 전두환 대통령 시절, 노태우 대통령 시절, 김영삼 대통령 시절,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시절, 그리고 지금 이명박 대통령 시절, 이 6 대통령이 통치했던 24년간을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30년간을. 대통령이 누구냐에 따라서, 집권하고 있는 정당이 어디냐에 따라서 국가가 하는 일이 크게 달라지고 일하는 방식이 매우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치란 뭐냐? 정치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폭력을 독점하고 있는 국가라는 이 괴물, 이 악마적인 힘, 이 힘으로 하여금 이 힘이 하는 일과 그 일을 하는 방식에 변화를 가져오도록 하는 것이 정치입니다. 정치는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죠. 직접 권력을 장악해서 이걸 바꿀 수도 있고요. 권력을 장악하지는 못했지만 그 권력을 비판하고 견제함으로써 조금씩 바꿀 수도 있고요. 직접 정치를 직업으로 하지 않으면서 여론 형성 과정을 통해서 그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시민단체들이 하고 언론이 하는 것처럼. 우리들 모두는 어디에선가 정치를 하고 있죠. 우리들이 투표장에서 한 표 찍을 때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모여서 국가의 운영을 누가 맡느냐가 결정됩니다. 그 진보 정치라는 것은 뭐냐? 진보 정치라는 것은 인간을 자유로운 존재로서 나름의 인생을 설계하고 자기의 행복을 찾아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국가가 나서서 하게끔 국가의 역할, 기능, 작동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가 진보 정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보 정치는 내가 똑똑하다고 잘난 척하는 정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보 정치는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진보 정치라는 것은 생각이 조금씩 다 다르더라도 큰 틀에서 봐서 내가 자유로운 존재로서 내 나름의 인생을 설계하고 타인으로부터 부당하게 침해받거나 간섭받지 않고 나도 다른 사람을 부당하게 침해하거나 간섭하지 않으면서 우리들이 잘 어울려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일을 국가가 하도록 만드는 거, 이게 진보 정치다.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의 진보 정치가 매우 어렵습니다. 보수는 강력해요. 보수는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을 지키는 입장이기 때문에 생각의 차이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지금 것을 지키는데 합의했다. 그럼 지키면 되는 겁니다. 진보는 지금 국가가 하지 않고 있는 어떤 선한 일을 국가로 하여금 하게 하기 위해서 활동하는 게 진보 정치인데, 그러다 보니까 진보 정치가 이루려고 하는 것은 아직 현실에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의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머릿속에. 우리들의 상상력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저마다 다르니까 나름 조금씩 다른 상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각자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상들 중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이 상상, 내가 상상하고 있는 어떤 것, 이것만이 진보요, 다른 것은 가짜다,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 대책이 없습니다. 그렇게 할 때 진보에 남는 것은 분열밖에 없죠. 왜냐하면 생각은, 상상은 자유로우니까요. 진보 정치가 이렇게 어려운 것은 존재하지 않고 있는 어떤 선을, 아직 실현되지 않고 있는 어떤 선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그리고 현실 속에서 이미 기득권을 가지고 있고 많은 권력을 누리는 사람들은 변화를 싫어해요. 보수에게는 물질의 힘이 많습니다. 물질을 가지고 사람을 조직할 수 있고 줄 세울 수 있습니다. 물질을 가지고 사람의 마음도 살 수 있어요. 그러나 진보는 오로지 마음으로만 일하는 겁니다. 진보는 물질로 사람을 데려오지 못해요. 오로지 생각과 마음이 통하고 엮어짐으로써만 대오가 형성되고 진영이 짜지는 것이 진보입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 이런 식의 비아냥이 나오는 이유가 어느 것이 옳은지 아직 실현해보기 전까지는 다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사람들은 각자 내가 옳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싸우게 되죠. 보수 진영에는 생각의 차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해관계의 일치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진보 진영에게서는 생각의 일치가 제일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싸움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진보 정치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합니다.